어머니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금요 성령 집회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모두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올해 봄에 많은 사람들이 인생 드라마로 꼽는 드라마가 하나 있었습니다. 혹시 어떤 드라마 예상되시는 게 있으신가요? 아, 네. 맞습니다. 정답입니다. <laughs> 폭삭속았수다라는 작품이 있었는데요. 드라마 제목이 폭삭속았수다예요. 그 뜻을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고 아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제주말로 수고 많으셨습니다. 정말로 고생하셨습니다. 이런 뜻인데요. 오늘부터 명절 연휴가 시작됐죠. 명절 연휴까지 오시기까지 많이 애쓰신 분들을 위해서 우리 서로 이렇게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옆에 분들 보시고 폭삭속았수다. 인사 안 하신 분들은 별로 수고 안 하셨다는 뜻으로 이해해도 될까요? <laughs> 네, 이 드라마가 인생 드라마로 꼽히는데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 그 중에 하나가 정말 좋은 대사들이 참 많았습니다. 그 중에서도 제가 기억나는 대사 중에 하나가 주인공이 결혼할 남자친구를 부모님께 인사시키는 자리였어요. 그 인사시키는 자리에서 주인공의 아버지죠. 주인공의 아버지가 잔뜩 취하셨어요. 잔뜩 취하셔가지고 장차 사위가 될 사람에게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너는 네가 뭘 받아가는지 아냐? 혹시 그 다음 대사 아시나요? 네, 내가 너에게 나의 천국을 준다. 그러니까 딸을 천국같이 생각하셨나 봐요. 옆에 계신 분들하고 한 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당신이 나의 천국입니다. 네, 저희 집도 이 드라마를 참 재밌게 봤습니다. 저는 아이유 때문에 더 재밌게 봤고요. 아내는 박보검 때문에 더 재밌게 봤는데, 제가 아이유 때문에 잘 봤다는 것보다 아내가 박보검 때문에 잘 봤다는 거에 더 반응을 많이 해주시네요. <laughs> 네, 이 작품이 참 많은 인기를 받았던 이유는 이런 훌륭한 배우들도 있었겠지만 드라마가 가족 간의 사랑을 너무나도 잘 표현했기 때문입니다. 저 역시 드라마를 보면서 제가 부모님께 받았던 그 수많은 사랑, 부모님들의 헌신이 떠올라서 깊은 감사를 느꼈는데요. 그래서 드라마 대사 중에 주인공이 이런 부모님의 헌신을 기억하면서 나는 그들의 꿈을 먹고 날아올랐다라고 표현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저 또한 부모님의 꿈을 먹고 오늘날까지 자라왔다, 날아올랐다라는 것을 부정할 수 없는데, 근데 한편으로는 드라마의 주인공이 장녀로서, 그러니까 집안의 장손으로서 이렇게 감당해야 할 삶의 무게도 참 많이 보여주었습니다. 저도 저희 집의 장남인데, 그래서 그 주인공의 그런 마음, 주인공의 그런 대사들이 남 이야기 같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한편으로 저도 이렇게 장남으로서 감당해야 할 삶의 무게도 많이 느끼게 되는 그런 드라마였습니다.
그런데 이 폭삭 속았수다가 종영한 이후에 한 가지 좀 논란이 생겼습니다. 어떤 논란이냐면 가족주의라는 것이었는데요. 이 가족주의의 한계를 또 명확히 드러낸 작품이다라는 점에서 사람들 간의 논쟁을 불러왔습니다. 드라마 이야기처럼 자식을 위해 모든 것을 내어주는 부모님의 사랑은 우리 마음의 깊은 곳을 울립니다. 하지만 생각해 보면 그런 부모님의 사랑, 숭고한 희생을 따뜻하게만 느낄 수 있는 사람들은 어쩌면 소수의 운 좋은 사람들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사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모든 가족의 이야기가 아름다운 것만으로는 포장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부모가 아무리 헌신해도 혹독한 현실의 무게를 이기지 못하는 가족들도 너무 많고요. 그리고 안타깝게도 아예 애초에 그런 부모님의 희생과 헌신 자체가 불가능한 형태의 가족들도 오늘날에는 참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 사회는 종종 어떤 이상적인 가족 혹은 정상 가족이라는 하나의 틀을 기준으로 삼는데요. 이게 어떤 의미냐면 우리나라의 사회 제도를 잘 살펴보면 우리나라의 거의 모든 제도가 소위 말하는 핵가족에 맞춰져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정상이라고 생각하는 것이 잘 생각해 보면 시대마다 계속 바뀌어 왔거든요. 근데 문제는 우리 사회가 어떤 한 모습을, 하나의 가족의 모습을 유일한 정답처럼 강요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사회가 말하는 기준에 내 가족이 맞지 않다고 느낄 때 많은 사람들은 내가 마치 내 인생이 실패한 것처럼 느껴지고 그것으로 인한 큰 고통과 삶의 무게에 짓눌리게 됩니다. 바로 이렇게 사람을 짓누르는 힘, 이런 사회적인 구조를 바로 가족주의라고 부릅니다. 가족은 누가 뭐래도 하나님께서 주신 소중한 안식처가 맞습니다. 하지만 가족주의는 그런 가족과는 좀 다른 것 같습니다. 가족주의라는 것은 우리 가족만 잘 되면 된다라는 이기적인 생각의 틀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마치 세상의 모든 사랑과 안전을 우리 가족만 지킬 수 있다라고 믿게 만드는 게 바로 가족주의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요즘 세상을 보면 내 가족만 챙기는, 더 나아가서는 내 자식만 챙기는 내 새끼주의라는 게 있대요. 그래서 내 새끼주의라는 어떤 그런 이기심들도 많이 나타나게 되고, 그러다 보면 가족이 세상과 함께하는 공동체라기보다는 가족이 세상을 섬기는 우리 사회의 가장 작은 단위라고 여겨지기보다는 그저 험난한 세상으로부터 우리 가족만이 서로를 지키고 보호해야 하는 외로운 섬과 같이 될 때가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이런 가족주의의 폐해가 가장 극명하게 드러나는 시간이 바로 명절이 아닌가 싶습니다. 평소에는 각자의 삶을 잘 살다가 한자리에 모이게 되면 우리 가족이라는 이름 아래 어떤 보이지 않는 기준과 비교의 잣대가 정말 날카롭게 작동하는 시간이 우리가 경험하는 명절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그 결과 명절이라는 것이 원래는 가족의 사랑을 확인하고 평안함을 누려야 되는 시간인데 때로는 이런 친척 중에 누가 더 잘났는지 누가 더 잘 사는지 비교하게 되고 또 누군가는 더 많이 참고 희생해야 하는 시간으로 좀 변질될 때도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는 너무나 사랑하지만 너무나도 쉽지 않은 이 가족에 대해서, 그리고 견고한 가족주의라는 우상에 대해서 어떻게 말씀하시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예수님이 어떤 삶을 살아오셨나라는 것을 먼저 이해해야 하는데요. 예수님은 어느 날 갑자기 하늘에서 뚝 떨어지신 분이 아니시죠. 예수님께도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가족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아버지 요셉은 아마도 일찍 세상을 떠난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장남이었던 예수님은 홀어머니 마리아와 최소 6명 이상의 동생들을 부양하는 무거운 책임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당시 유대사회에서 장남의 책임감은 단순히 돈을 벌어오는 것을 넘어서 가문의 명예도 지켜야 되고 동생들의 혼사도 챙겨야 하며 마을 공동체 안에서는 아버지를 대신해서 집안의 얼굴이 되어야 하는 존재였습니다. 한번 상상해 보세요. 예수님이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신적인 능력만 가지고 계셨던 것이 아니라 공생애 이전에 매일 아침 가족들의 끼니를 걱정하면서 일터로 나서던 모습, 그리고 땀으로 젖은 옷을 입고 집으로 돌아오던 어떤 퇴근길의 고단함을 예수님께서도 당신의 삶을 통해 온전히 느끼셨던 것입니다. 성경에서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셨던 나이를 대략 30으로 추정한다면 예수님께서는 한 30년 동안은 가족을 위해서 묵묵히 헌신하시고 막중한 책임감을 갖고 살아가셨던 것으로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이 예수님께서 그 30년의 헌신을 뒤로 하고 완전히 다른 길을 선택하십니다. 그동안 지켜왔던 직업을 버리고 사랑했던 가족을 떠나시게 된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의 이러한 떠남은 결국 무책임한 도피는 아니었습니다. 그렇다면 왜 예수님께서 이렇게 중대한 결단을 하셨을까? 아마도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의도하신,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참된 안식처로서의 가족과는 달리 세상의 기준과 의무감 속에서 신음하고 있는 수많은 가족들의 현실을 바라보셨기 때문입니다.
핏줄로 묶여 있지만, 혈연으로 관계 맺어 있지만 오히려 서로를 얽매는 관계, 그런 관계의 가족이 아니라 진정한 사랑과 하나님께서 주시는 자유가 넘치는 새로운 가족 관계를 꿈꾸셨던 분이 바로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은 그 새로운 관계를 시작하기 위해서 자신이 속했던 혈연 가족, 혈연 관계의 경계를 넘어서는 것을 오늘 성경 본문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의 공생애의 시작은 어떻게 보면 원가족과의 이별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예수님께서 그렇게 공생애를 시작하신 것은, 원가족을 떠나신 것은 원래 가족을 그냥 단순히 버리기 위함이 아니라 오히려 혈연 관계라는 원가족의 끈끈함을 넘어서 하나님의 뜻으로 새롭게 하나 되는 더 크고 새로운 공동체, 바로 하나님의 참된 가족을 이 땅에 세우기 위함이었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크게 결단하시고 이제 30년의 삶을 뒤로 하고 공생애를 시작하셨을 때, 새로운 길을 가기 시작하셨을 때 사람들의 평가가 결코 만만치 않았습니다. 당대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께 귀신 들렸다라고 표현했어요. 어떤 귀신이냐면 예수라는 작자가 바알세불의 힘을 빌려서 사람들을 현혹시키고 다닌다 이렇게 비난했고요. 심지어 예수님의 가족들조차도 예수님이 미쳤다라고 생각하면서 예수님을 붙잡으러 찾아왔습니다. 바로 이런 극심한 오해와 비난의 한복판에서 오늘 말씀의 사건이 일어나게 되는데요. 다 함께 오늘 본문 말씀 31절 함께 읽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때에 예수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와서 밖에 서서 사람을 보내어 예수를 부르니. 사실 예수님을 찾아온 가족들의 마음도 충분히 이해가 되는 것 같아요. 어엿한 집안의 장남이, 우리 가족을 책임져야 하는 장남이 어느 날 갑자기 집을 나가더니 전에 하지 않던 행동들을 하는 거예요. 한번 분위기를 보니까 어떤 소수의 사람들은 그 예수님께 막 환호하고 예수님을 따라다니기도 한대요. 그런데 또 한편으로는 그 예수님을 아주 못마땅하게도 보고 소위 권력 있고 힘 있다고 하는 사람들은 심지어 예수님을 죽이려고 한다고까지 해요. 그러니까 가족들이 예수님을 찾아온 것은 어쩌면 당연하고 지극히 인간적인 걱정이었을 것입니다. 진짜 이러다가 정말로 큰일 나기 전에 우리가 가서 말려야 한다라는 생각으로 오늘 예수님을 찾아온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런데 제가 오늘 말씀에서 주목한 것은 오늘 가족들이 서 있던 위치였습니다. 방금 우리가 함께 읽은 31절에 보면요, 그 가족들이 밖에 서서 예수님을 불렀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문제가 되는 것은 예수님을 걱정하는 그 마음이 아니라 그 걱정을 하는 방식과 가족들이 서 있던 자리였습니다. 그 가족들은 예수님이 계셨던 집 안으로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밖에 서서 사람을 보내서 예수님을 자신들이 서 있던 자리로 불러내려고 했습니다. 이런 물리적인 위치는 그 가족들의 관계가 어떠했는가를 잘 보여주는데요. 그 가족들은 예수님의 중심으로 가지 않고 밖에 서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뜻과 진심이 무엇인지 헤아리려고 하지 않고 밖에 서서 예수님을, 그것도 다른 사람들을 시켜서 불러내려고 했던 사람들인 것입니다. 그들의 걱정과 염려는 예수님의 마음의 안으로 들어와서 예수님의 진심을 헤아리려는 공감의 태도가 아니라 밖에서 자신들의 기준으로 세상이 말하는 대로 예수님을 판단하고 통제하려는 가족주의의 전형적인 모습이었습니다. 가족들의 이런 모습은, 이런 태도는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매우 중요한 질문이라고 저는 생각하는데요. 우리들은 아마 대개가 사랑하는 가족들과 함께 살아가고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 우리는 과연 서로의 마음 안에서 살고 있는가, 아니면 밖에 서서 내 쪽으로 가족을 부르고 있는가라는 점입니다. 여러분께 또 물어보고 싶은데요. 여러분들은 가족과 관계를 맺으면서 살아가실 때 내가 먼저 상대방의 마음 안으로 들어가려고 하십니까? 아니면 밖에 서서 상대방을 내 쪽으로, 내 생각대로 불러내려고만 하고 계십니까? 여러 가지로 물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자리에 계신 남편과 아내, 그리고 또 연인 되신 분들께도 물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은 사랑하는 그 사람의 진심에 얼마나 귀를 기울이고 계십니까? 그리고 그 사람의 마음의 중심에 얼마나 가까이 또 얼마나 기꺼이 다가가고 계십니까? 부모된 교우분들께도 묻습니다. 여러분들은 사랑하는 자녀가 마음속에 어떤 꿈을 그리고 있는지 얼마나 알고 계십니까? 우리 자녀들의 작은 어깨에 놓인 삶의 무게를 부모로서 얼마나 헤아려 주고 계십니까? 자녀된 우리 모두에게도 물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부모님의 그 깊은 한숨 속에 숨겨진 삶의 무게를 얼마나 헤아리고 계십니까? 자식을 향한 부모님의 진짜 속마음이 무엇인지 나는 얼마나 헤아리면서 살고 있는지 우리가 한번 물어봐야 합니다.
세상의 그 어떤 사람들과도 비교할 수 없이 가까운 사람들이잖아요, 우리에게 가족은. 그런데 정작 서로의 삶의 중심에는 들어가지 못한 채 각자의 생각과 기준이라는 벽을 세우고 서로의 밖에 서서 불러내려고만 하는 모습이 오늘날 가족으로서 그렇게 관계 맺고 있는 나의 모습은 아닌가 우리가 돌아봐야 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이렇게 밖에 서 있는 혈연 가족과 극명하게 대조되는 모습이 또 하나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예수님 주위에 둘러앉아서 말씀을 듣고 있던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은 오늘 그들에게 주목하시면서 놀라운 선언을 하시는데요. 오늘 본문 말씀 33절에서 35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대답하시되 누가 내 어머니이며 동생들이냐 하시고. 아멘. 여기서 우리가 주목할 것은 예수님과 사람들이 둘러앉아 있었다라는 점입니다. 밖에 서서 예수님의 진심을 헤아리지 못하고 상대를 불러내려고 했던 가족들과는 달리 둘러앉아 있던 사람들은, 둘러앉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던 새로운 하나님의 가족은 서로를 이해하려고 애쓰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더 이상 서로의 삶 주변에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서로의 삶 주변에서 자신의 기준대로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기꺼이 서로의 삶의 중심에 참여하려고 함께 둘러앉은 사람들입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새로운 하나님의 가족입니다. 그리고 이 가족이 되는 유일한 조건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서로의 삶에 깊이 참여하려고 하는 우리의 의지와 결단입니다. 우리가 오해하지 말아야 할 중요한 한 가지가 더 있는데요. 이것은 바로 이러한 새로운 가족 관계가 예수님이 신적인 능력으로 행하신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만약 예수님께서 홀로 중심에 앉아 계시고 나머지 사람들이 그저 예수님을 바라보는 어떤 수동적인 관계였다면 그것은 참된 가족 공동체로 거듭날 수 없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가족은 예수님과 함께 둘러앉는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가족은 예수님이 어떤 기적을 일으켜서 혼자 만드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해서 함께 둘러앉기로 결단한 사람들이 함께 둘러앉아서 만든 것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관계는 어떤 일방적인 봉사가 아니라 상호적인 헌신이고, 이러한 상호적인 헌신을 통해 바로 교회가 시작되었고 하나님의 가족 공동체가 시작되었습니다.
초대교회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요, 사도행전에 보면 초대교회 사람들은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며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모이기에 힘썼다라고 표현합니다. 이 성경 말씀만 봐도 초대교회 사람들은 단순히 밥을 같이 먹는 수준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 서로의 집을 개방하고 자신의 재물을 우리 가족의 것만이라고, 내 것이라고 주장하지 않고 그 재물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함께 나누며 서로의 고통과 서로의 기도를 공유하며 삶의 모든 영역에서 서로 둘러앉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올해 우리 교회 표어도 이와 깊이 연결되어 있다고 저는 느껴지는데요. 올해 우리 교회 표어가 무엇인지는 다 아시죠? 함께 말해볼까요? 시작! 올해 우리 교회의 표어가 오늘 본문이 말하는 이 둘러앉음과 깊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같은 마음으로 모이자는 선언은 단순히 한 공간에 모이자는 것을 넘어서 서로의 삶의 중심으로 나아가자라는 초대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우리가 서로에게 둘러앉을 때 그곳이 바로 진정한 만남의 신세계가 열리는 현장이 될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 신세계 공동체의 지형과 실천은 명확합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가 함께 둘러앉은 것. 떡을 나누고 함께 기도하고 우리 교회의 재정을 나누고 서로의 시간과 정성을 쏟으면서 서로의 삶에 깊이 참여하는 것. 그렇게 깊이 참여하면서 둘러앉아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바로 우리 교회가 회복하고 추구해야 할 본질적인 공동체의 모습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자칫하면 우리의 혈연 가족은 버리고 교회 공동체에만 집중하라, 이렇게 오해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만약에 오늘 말씀을 그렇게 이해한다면 이 기독교 신앙은 또 다른 형태의 단절과 배제를 만들어내는 종교에 불과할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길은 그것과는 정반대인데요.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께서는 이런 가족주의가 팽배했던 당신의 혈연 가족 안에서 이 가족주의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시진 않았습니다. 대신 새로운 공동체, 새로운 하나님의 가족을 형성함으로써 이 가족주의에 대한 문제를 해결하는 그 문제의 근본적인 해답을 보여주셨는데요. 우리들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오늘날 아마 대부분의 가족들이 이 가족주의의 어려움을 겪으면서 살아가고 있을 텐데, 우리가 겪는 이 어려움이 단순히 우리 가족 중에 어떤 한 사람이 조금 더 노력한다고 해결될 수 있는 문제는 아닙니다. 이 가족주의의 문제는 우리의 사회의 어떤 문화 제도적인 것과 이렇게 뿌리 깊이 연결되어 있어서 개인의 노력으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길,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셨던 그 모습을 통해서, 다르게 말하면 우리가 먼저 이 교회 안에서, 우리 교회 안에서, 우리의 오이코스 안에서 진정한 하나님의 가족을 형성함으로써 이 가족주의의 문제를 다루어갈 수 있습니다. 교회 공동체는 가족 관계를 맺는 새로운 방식을 배우고 우리가 몸으로 직접 공동체를 경험하는 신앙훈련의 장소입니다. 가족주의 안에서 우리는 어떤 세상의 기준으로 서로를 판단하고 갈등이 생겼을 때 회피하거나 서로에게 상처 주는 대화 방식에 매우 익숙해져 있지만, 우리는 이 하나님의 가족 안에서 서로의 진심을 소통하는 방법을 배워야 합니다. 갈등이 생겼을 때 그 갈등으로 인해서 공동체가 파괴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갈등을 서로를 더 깊이 알아가는 기회로 슬기롭게 전환할 수 있는 방법을 이 교회 안에서 훈련해 가야 합니다. 그리고 어떤 세상의 성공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라는 우리의 공동의 목표를 향해서 함께 나아가는 어떤 새로운 관계의 원리도 우리가 교회 공동체 안에서 경험해 가야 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건강한 하나님의 가족 공동체를 먼저 경험할 때 우리는 그때에야 비로소 혈연 가족을 향한 진정한 하나님의 초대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것이 바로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을 통하여 보여주신 하나님의 초대의 본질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성경을 잘 살펴보면 처음에는 그렇게 예수님을 미쳤다라고 생각했던 마리아 그리고 형제 야고보가 훗날에 어떻게 되었는지 나오는데, 사도행전에 보면 마리아가 제자들과 함께 기도에 힘썼다라고 기록되어 있고, 갈라디아서에 보면 야고보는 예루살렘 교회의 핵심 지도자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전략이 옳았다는 것이 성경이 증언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은 결코 원가족을 버리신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자신이 세우신 하나님의 가족이라는 건강한 대안을 보여줌으로써 기존의 원가족들을 가족주의라는 병든 관계에서 구원하고 온전한 가족으로 회복시키셨다. 그리고 이러한 회복은 오늘날 우리들에게도 여전히 유효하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려고 합니다. 세상의 가족주의는 우리를 서로의 바깥에 서게 만듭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우리를 서로 둘러앉는 하나님의 가족으로 부르고 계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가족이 되는 것은 우리의 소중한 원가족을 버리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들을 진정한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자유로 초대하는 것입니다.
지금 이 자리에도 가족들로 인해서, 가족주의로 인해서 여러 가지 상처와 어려움으로 지쳐있는 분들이 계실 것입니다. 늘 가족과 함께 살아가지만 서로의 중심에는 닿지 못하고 밖에 서 있기만 하는 것 같은 관계의 외로움을 느끼시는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바로 그런 우리에게 오늘 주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이다. 하나님의 가족 안에서 우리는 참된 자유를 얻을 수 있습니다. 참된 자유란 하나님께서 우리 가족에게 주신 고유한 모습 그대로를 기뻐하지 못하고 세상이 만든 성공의 기준표에 우리 가족을 채점하며 괴로워하던 마음으로부터의 자유입니다. 바로 이 자유를 얻을 때 우리는 비로소 아무것도 바라지 않고 상처의 두려움 없이 우리의 소중한 가족을 진심으로 사랑할 수 있는 힘을 얻게 됩니다. 하나님의 가족으로 모인 이 예배 가운데 우리가 두 가지를 결단하길 소망합니다. 먼저 첫 번째는 우리 교회 안에서, 우리의 오이코스 안에서 진정한 둘러앉음을 실천하겠다고 결단하길 소망합니다. 우리가 오이코스를 통해서 서로의 생각에 깊이 귀 기울이고 나의 마음을 솔직하게 나누는 신앙 훈련을 통해서 우리는 가족주의를 이길 힘을 이 교회 공동체를 통해, 우리 오이코스를 통해 얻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는 다가오는 명절에 우리 혈연 가족을 향해서 하나님의 초대를 시작해보는 경험을 해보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의 원가족을 바꾸려 하거나 가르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교회에서 경험한 하나님의 자유와 사랑을 가지고 그들을 대하는 이번 명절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늘 판단하던 부모님의 말씀을 이번에는 좀 끝까지 경청해보고 늘 못마땅했던 형제의 삶을 위해서는 침묵하고 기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쩌면 이것이 바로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하고 살아있는 하나님의 초대일 것입니다. 우리가 먼저 교회 안에서 서로에게 진정한 가족이 되어줄 때 세상은 우리를 통해서 상처뿐인 가족관계를 넘어 새로운 희망을, 새로운 가족에 대한 희망을 품게 될 것입니다. 우리 신세계교회가 바로 그 희망의 증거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살아있는 하나님의 살아있는 초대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가족이라는 이름 아래 우리가 겪는 아픔과 상처를 만져주시고 가족주의라는 우상에 갇혀 서로